쓰도록 잠을 안 자고 어, 강단을 지키면서 이렇게 세웠던 그 결과물이 이제 열매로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한 말씀, 그 말씀 듣겠습니다.
예, 윤희선 예, 총회장님.
예, 예, 예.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박수
할렐루야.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듣겠습니다.
우리 저기 뭐야 연합 총회에 또 이렇게 방송을 하게 돼서 감사하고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오늘 종강 예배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학생들을 보내줄 사람 있으면 좀 보내주시고 또 월기총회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많은 회원들이 증가되는 이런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좋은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국인 연합 총회장님이신데 또 우리 이제 월기총에서도 이렇게 또 총재로 모시라고 그래가지고 강 목사님이 지금 이제 실무 총재로 모시기로 했고, 우리 이제 우리 여성 총재님이지만 특임 총재로 우리 저 월기총회 최초로 여성 특임 총재님이십니다. 계셔서 예, 임수연 목사님 같은 훌륭한 이런 이제 인재가 양성이 됐는데 앞으로 한국을 넘어서 전 세계로 월드스타로 계속 지금 떠오르는 별로 성장하고 있는데 우리 임수연 우리 <laughs> 총회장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먼저 박수로 저는 올리겠습니다.
이 땅 그 얘기도 좀 하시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 국제신학교 오늘 모든 이렇게 우리 또 신학교를 이끌어가게 해서 강영준 대표 총회장님, 학장님이죠. 학장님께서 지금까지 수고하시고 그것도 열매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합동총회 이제 우리 늘 수고하시고 또 애쓰고 섬기고 기도하시는 우리 또 기도의 왕 우리 증경 총회장님이 됐습니다.
아멘. 아멘.
왕 중의 왕이요.
아멘. 아멘.
아멘.
<laughs> 그런 왕이요.
기도왕.
기도의 왕.
아멘. 아멘.
우리 저도 기도의 왕이요. 우리는 기도의 왕의 용사들이 있어요.
King of the King, play.
이거 우리가 이게 단체면요 공동체잖아요.
King. King of the King.
하나님 나라는 혼자는 절대 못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뜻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또 기도가 없이는 할 수도 없고 이 전 세계를 품고 마음에 주님의 마음을 또 품고 우리 월드 또 총회를 예 우리 기독교 우리 월드 우리 저 또, 또 하면 알죠.
King play. 아멘. 어, 그래요. 오케이. 어, on world. 예, Jesus Christ, Lord, world, 할렐루야. 예, 예, 크리스천. 아멘.
이정진 이사장님 또 하고 아주 이제 우리는 세계 만방을 품고 열방을 품고 국제신학교 아주 또 다 열방을 품고 우리 모든 행사 행사는 주님의 마음을 가져야 돼요.
Association. 아멘. 아멘. 월방, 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첫째 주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가 돼야 돼.
Lord, heart, Thank you very much. Okay.
그리스도는 사랑이 없으면 가짜래.
One, love, Lord, 아멘.
사랑으로 품어야 돼. 원수를 사랑하라 했어요.
Jesus Christ 아멘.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안 들어도 사랑으로 품어야 되고,
아멘.
아멘.
좀 모질이도 내 마음을 사랑으로, 예수의 마음으로 품어야 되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이 꼼보지 해봐도 주님이 품으래요.
예수의 마음, Jesus Christ heart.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국제 신학교하고 우리 합동연합 총회 지선협 산하기관 통해서 우리 월드 또 총회를 우리 이사장님 통해서 다 품어야 돼.
오케이. 네. 예, Lord, Lord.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다 품겠습니다.
절대 사랑으로 품고 좀 모자라도 세워주고 부족해도 세워주고 바르게 세우는 이런 역할을 잘 감당하는 모두가 되기를 저는 하나님께 영광이 나타나는 우리
좋은 말씀. 할렐루야. 네.
아멘.
지선협 단체와 신학교와 월기총 함께 공동으로 다 이루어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아멘.
입당 예배 좀 얘기 좀 하시라고.
예
입당
네.
감사를 드립니다.
최근에 이제 입당 예배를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 목사님 입당 예배를 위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에
교회, 교회.
아, 네, 입당 예배 지금까지 저는 하나님이 하셨고요.
대하여, 입당 예배에 대하여. 예, 예. 예, 예.
주님이 다 하셨습니다. 저는
날짜,
아멘.
예, 한 거 하나도 없고
날짜요, 날짜.
날짜.
하나님께서 기도하면서 가정에 뭐 이렇게 이렇게 지금까지 해와 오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순종한 거고, 이제 입당 예배 날짜는 십이월 이십일일 오전 토요일입니다.
아, 아하.
열한 시에 이제 제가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예. 오케이.
그러니까
예.
예.
바쁘시더라도 이렇게 오셔서 축하해
우리 정진, 정진
아멘.
주시기를 감사를
이사장님 꼭 오셔야 됩니다.
아멘.
드립니다.
예.
우리 또 월기총 이사장님 특별히 오셔서 이렇게 격려사도 하고 응원해 주시고 모두
경, 격려사? <laughs> 네, 격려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모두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진경 우리 아주 왕 기도 왕 어머니가 <laughs> 어머니 당연히 모두 모두 우리 대표
왕중의 왕, King of the King. 할렐루야. 예.
아멘.
총회장님이 설교를 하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총회를 살려야 되고 총회에다가 대표를 세웠잖아.
그래요. 아멘.
그래서 제가 기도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 우리 대표 총회장 강영준 목사님을 설교를 세워라 제가 받았어요.
아, 오케이.
그래서 인간의 생각을 하면 뭐 더 신령, 다 신령해, 다 신령해. 근데 우리는 총회에서 이, 저, 이 서열을 지켜야 돼.
아멘. 아, 그럼.
어디 총회에 하나님 이 서열을 지키기 위해서 저는 정말로 이렇게 총회장님을 모시고 이렇게 입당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의 은혜로 바쁘더라도 꼭 와서
아멘.
예, 감사합니다.
축하해 주세요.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 저쪽으로 이제 이동하면은 어, 우리 지선협 또 월기총, 우리 합동연합총회, 국제중앙신문 국제방송, 지선협방송 다 지금 어, 언론사들이 왔는데요.
박수! 아멘.
어, 오늘 또 이렇게 어, 몸이 좀 불편하신데도 우리 정종현, 백석에 장종현 총장이 있다면은 우리 국제에는 또 정종현 우리, 예, 우리, 예, 예, 국제노회, 예, 국제노회 저 우리 감사 목사님입니다.
아,
감사.
아, 할렐루야.
감사 말을 잘 들어야 한국 떨어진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한 말씀 해주시죠.
아명사 최고요. 할렐루야.
국제신학하고 학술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심과 그 비전의
아멘.
포지션이 아는 자만 알 수 있는 거예요. 모르는 자는 모릅니다. 근데 그게 영적 거장으로 우리 저 임현선 그 증경총회장님, 네.
아멘.
총회장님 또 여기 근데 제가 좀 마음에 안 든 게 있어요.
예, 임수연 목사님 여기 총회장님 좀.
학장님에서 예배를 좀 업그레이드 하셔야 돼요.
예.
총장으로.
아멘. 대표 총회장님.
증경총회장님 무슨 얘기 말?